네, 여러분 양화백입니다. 음, 지금 요거 신성 에스티인데요. 신성 에스티. 아, 자, 오랜만에 반등이 나오고 있네요. 제가 신성 에스티 여기서 사라라고 이때 얘기를 드리고, 얘기 드리고 나서부터 그냥 내리 줄 하락, 그냥 계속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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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없는 하락. <laughs> 그러다가 오늘 반등다운 반등이 제대로 나와줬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종목마다 여러분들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종목마다 특성, 종특, 어, 종목의 특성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쉽게 말해서 뭐 천천히, 어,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티 안 나게 상승을 꾸준하게 하는 종목들이 있고, 얘처럼 이렇게 한 번, 한 번 튀기 시작하면은 그냥 장대를 그냥 빵빵빵빵 뽑아주는 종목들이 있고, 요렇게 이제 종목마다 좀 특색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시장에서 이 종목의, 물론 이제 요런 것들이 세력에 의해서, 어, 세력에 의해서 이런 종목 특성들이 형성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요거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는 하락이 쭉 나와도 뭐 크게 뭐 신경도 안 쓰고, 그리고 뭐 그동안 뭐 영상도 안 올리기는 했는데 별로 신경을 안 써서 영상을 안 올린 거예요. 음. 지금 앞전에 여기서 추천드렸을 때 추천드린 이유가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이조 삼천억 원짜리 계약을, 아직 뭐 공식, 정식 공시가 나온 건 아닌데, 이게 레포트에서 이게 얘기가 나왔지? 어, 뉴스 기사가 아니고 아마 레포트에서 나온 것 같은데, 이 지금 엄청난 숫자의 매출인 거거든요. 이게 엄청 대단한, 이게 대사건이거든요. 이조 삼천억 원이에요. 요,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가 이제 사이즈가 하도 커지다 보니까 이제는 뭐 조단위 뉴스가 나와도 이거 뭐 별로 뭐 그런가 보다, 그지? 이게 언젠가부턴가 이게 조단위 뉴스가 나와도 그런가 보다 하고 시장에서 뭐 별 반응이 없는데, 이 조단위는요 여러분 어마어마한 사건이, 이건 정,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대사건이에요, 대사건. 어, 야, 진짜 이게 언젠가부턴가 갑자기 이렇게 됐어. 이게 이차전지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이차전지 때문에. 이 신성 에스티 얘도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인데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때문에. 그러면 이제 작년이지. 작년 이차전지 이것 때문에 왜 얘네들이 뭐 하나 계약했다 뭐 수주했다 그러면 다 막 조단이거든. 그러니까 막 엘지엔솔이 요번에도 저거 엊그저께 뉴스 나왔지. 엘지엔솔이 르노의 엘에프피 배터리 납품한다. 근데 이것도 조단이다. 그러니까 이차전지 작년서부터 조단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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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게 그냥. 그리고 또 뭐 삼성전자가 뭐 반도체 클러스터 어 뭐 조성한다. 엘지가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조성한다. 정부에서 밀어준다. 근데 이게 또 뭐 삼조다 사조다 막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언제선가부턴가 이 조 단위가 되게 우리에게 이제 아무렇지도 않은 단위가 단위가 돼버렸는데, 어 이게 엄청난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게 대사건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이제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어? 뭐 데이터 센터 조성한다, 뭐 에이아이에 투자한다, 이게 뭐, 뭐 수천억 수천억 불을 투자한다. 이것도 다 조단위잖아. 그러니까 이게 와, 이게 무뎌졌어. 우리가 무뎌졌는데 이게 무뎌질 만한 그런 사이즈가 아닙니다. 이게 조 단위는요 엄청난 대사건이고, 특히나가 이런 중소기업, 신성에스티 중소기업이에요. 음? 작년 연매출이 작년 연매출이 얼마지? 이, 이천억, 이천억? 잠깐만, 제가 잠깐 빨리 보고 올게요. 작년 연매출이 천이백, 천삼백억이에요. 천삼백억. 작년 연매출이 천삼백억짜리 회사인데 이조 삼천억 계약을 했다라는 게 이게 어마어마한 대사건 진짜. 이거 진짜 막 사면상 쳐도 모자랄 정도의 대사건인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정식으로 공시로 나온 게 아니고, 어, 정식으로 공시 뜨면서 이조 삼천억 어, 어느 회사랑 계약을 했다. 이게 이제 계약 기간은 언제까지다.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공시 나온 상황이 아닌지라, 음, 시장에서의 반응이 여기서 잠깐 반짝였다가 그냥 쭉 하락이 나온 건데, 모르죠. 이게 정상적으로 공시가 터진 건 아니니까 이게 뭐 중간에 빠그라질 수도 있겠죠. 어, 빠그라질 수도 있고 없었던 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에스에스에 대해서 앞으로 테마가 형성될 거라는 좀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 중 하나로서 지금 우리 배터리 글로벌 삼 사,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얘네들이 전부 다 지금 이에스에스 산업에 이쪽으로 지금 비중을 좀 늘리고 있거든요. 이쪽 파이를 좀 키우고 있는 상황이라 이쪽으로 테마가 나중에 형성될 것이다 라고 저는 믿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이 점 삼 조 계약 이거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그냥 매수하고 혹시나 하락 나오면 비중 늘리고 더 매수하고 떨어지면 떨어질 때마다 그냥 비중 계속 늘려나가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 이 처음 듣는 얘기라고요? 어, 떨어지면 떨어질 때마다 그냥 계속 사세요. 계속 사. 그냥 얘만 계속 사. 그냥 신성 에스티만 계속 사. 왜? 아, 이 점 이조 삼천억 계약 이거 말도 안 되는 계약이라니까요. 아, 그러니까 또 한편으로는 이 말도 안 되는 계약이 진짜 현실로 벌어질까라는 어, 그런 의문도 있기는 해요. 이게 너무 정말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계약이라서. 시총 삼천억짜리 회사가 작년 연매출 천삼백억짜리 회사가 이조 삼천억짜리 계약을 한다라는 게, 야, 이게 얼토당토한 이야기인가 싶기도 해. 사실 한편으로는 이건 너무 허황된 얘기 아니냐? 얘네가 이 정도를 그러면 납품을 하려면은 어? 이조 삼천억, 이조 삼천억 십 년짜리 계약이라고 쳐도 그러면 일 년에 이천삼백억을 납품을 해야 되는데 작년에 천삼백억을 납품했던 매출을 발생했던 회사가 여기서 이것까지 하려면은 지금 기존 대비 세 배 이상은 공장이 커져야 되는데 이런 시설이 지금 갖춰지려면 또 몇 년 걸릴 거고, 그지? 어, 이제 구체적으로 따지고 들어가면, 현실적으로 바라보면, 아, 그렇다라면 아직 갈 길이 멀겠구나. 그죠? 어, 이게 이제 객관적인 이야기인 겁니다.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이 점 삼 조 계약 터졌다 치면 이거 뭐 십 년짜리 길게 갖다 쳐봐요. 뭐 이십 년 이렇게는 계약을 안 할 거야. 변수들이 워낙에 많아서 기업들끼리 계약 맺을 때 제일 길게 하면은 이제 십 년은 뭐 가끔 나오니까. 그러면 일 년에 이천삼백억이에요. 근데 이 회사가 작년에 천삼백억 했던 회사야. 그러면 작년에 작년이 일이다라고 치면 작년보다 이가 플러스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세 배 규모가 커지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 회사 신성 에스티의 공장 규모라든가 생산시설 이게 감당이 되냐 이거지. 지금 단계에서는 저는 불가능하다라고 보는 거죠. 왜? 공장 증설도 해야 되고 생산시설 늘려야 되고 캐파를 키워야 돼요.
그러지 않는 이상 이거를 지금 감당 못 하겠지. 그러려면은 이게 또 시간이 걸리겠지. 공장 증설하고 생산시설 집어넣고 하면 또 못해도 뭐 일, 이 년 소모되지 않을까? 그죠? 그렇다라면은 아, 이거 매출 발생은 좀 먼 훗날의 이야기가 되겠구나. 하지만, 아, 하지만 이에스에스 테마가 형성이 된다라면 이것도 얘기가 달라집니다. 아, 이런 현실적인 부분 필요 없죠. 아, 테마는 그냥 기대감으로 가는 거야. 어? 기대감으로 그냥 쭉 쏘고 나중에 이제 기대감이 꺾였을 때, 기대감이 한풀 꺾였을 때, 그때 이제 현실적으로 야, 이게 이제 숫자로 증빙이 되겠냐 안 되겠냐, 그때 가서 이걸 따지겠지. 지금 이건 따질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제 말은. 그래서 그냥 떨어지면 떨어질 때마다 주워 담아놔라. 어? 이거 그냥 폭발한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에, 물론 이제 생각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사람마다 생각의 차이는 있을 수 있고, 그런데 일단 저는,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내다보고 있고, 그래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결론적으로 이 숫자 이조짜리 계약이 터진다라는 것 자체가 와, 이게 진짜 말이나 되는 계약인가? 음, 그 정도의 계약이에요. 이거 지금 감이 안 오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게 현실 가능성이 있는 건가 좀 의문이 되기도 해요. 그게 이게 시장 가격에 그래서 반영이 된 거겠지. 네. 이게 진짜로 계약 공시로 터지면 여러분들 이거 진짜 삼 연상? 아마 오 연상도 갈 만한 그런 거리야. 이 이조 삼천억짜리면요. 엄, 이거 대사건입니다. 대사건. 그냥 막 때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공시가 안 나와서 그렇지. 자, 뭐 어쨌든 뭐 오랜만에, 어, 하락 쭉 나오다가 오랜만에 장대 쭉 쏘고 쭈고 있어가지고 그냥 기분이 좋아가지고, 어, 영상 한번 찍어보고 있고요. 일단은 여기 저항라인 돌파하고, 어, 오늘 여기 위에다가 안착을 좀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일단 현재는, 어, 여기 돌파를 못하고 살짝 밑에서, 어, 밑에서 놀고 있네요. 오늘 뭐 종가가 조금 더 올라가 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끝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이거는 그냥 뭐 김장 담그듯이 그냥 푹 묵혀두지 뭐. 예. 마치겠습니다. 끝.